새해를 맞이했으니 우리 함께 이천이십오 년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우리 교회가 붙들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두 번 같이 읽겠습니다. 두 번 같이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생명의 길을 알려주셨으니 주님의 앞에서 나에게 기쁨을 가득 채워주실 것이다 하였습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생명의 길을 알려주셨으니 주님의 앞에서 나에게 기쁨을 가득 채워주실 것이다 하였습니다. 아멘. Happy New Year. 우리에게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시간 이 놀라운 우리 것들을 고백하고 또 외치면서 오늘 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읽은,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사도행전 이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의 배경은 예수님이 어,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여기서 기도하면서 기다리라고 하셨거든요. 성령을 기다리라고. 내가 너에게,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하면서 성령을 기다리라고 하셨던 이 기다림이 배경입니다. 배경. 자, 마가의 다락방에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성령이 임합니다. 각 사람에게 임합니다. 각 사람에게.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거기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사실 오늘날로 말하면 세계 각국에서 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각 나라마다 왔으니까 언어가 다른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나라 말로 말을 해주는 겁니다. 자, 혹시 에디오피아에서 오신 분, 이집트에서 오신 분, 뭐 리비아에서 오신 분, 메소포타미아에서 오신 분, 로마에서 오신 분, 이렇게 지도책을 펼치면 이스라엘 땅 요만한데 쫙 펼친, 펼쳐진 세계에서 온 사람들이 모여 앉아 있는데 제자들이 그 나라 말로 말을 해주는 겁니다. 사실 제자들은 언어에 능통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주된 언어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썼던 아람어, 정도였고, 그리고는 당시가 헬라어라고 하는 언어가 공통어니까 몇 단어 정도씩 이렇게 표현하며 살 수 있을 정도였던 겁니다. 그런데 전 세계에서 몰려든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이 그 나라 말로 말을 해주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성경은 방언이라고 말하는데 이 방언을 하고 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이걸 보면서도 다양한 반응을 하는 거예요. 이런 반응입니다. 먼저 나온 사람의 반응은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이게 도대체 어찌 된 일인가? 이렇게 반응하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두 눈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듣고 있는 것이 진짜 실제인가? 우리가 막 꿈속에 있는 건 아닌가? 이렇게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반응을 하는 사람도 있었다면 또 한쪽에서는 이런 반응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니, 술에 취했나 봐. 제정신이 아닌가 봐. 정확하게 워딩을 그대로 하면 저 사람들이 새 술에 취했나 봐 하면서 비난하는 겁니다. 자, 그러자 베드로가 일어나고 제자들이 일어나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엄숙하게 큰 목소리로 쏟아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내 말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지금이 아침 아홉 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홉 시간, 아홉 시 이 시간에 술 취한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가로 열고가 있어요. 뭔지 아세요? 있어요. 이 말이 나와요. 이게 우리나라니까 좀 그런 거고 여기는 그게 아니었나 봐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 본문의 내용이 그거예요. 여러분, 아, 지금이 아침 아홉 시입니다. 아침 아홉 시에 술에 취해서 해롱해롱거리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라고 바울이 얘기, 아니, 베드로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당시는 그런 사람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현상은, 이 현상은 술에 취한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건 요엘이라고 하는 예언자께서 말씀하셨던, 예언하셨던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 요엘 예언자가 뭐라고 말했는지 들어보십시오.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실 것이다. 너희의 아들들과 딸들은 예언을 하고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볼 것이며 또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다. 이 하나님의 영을 하나님의 남종과 여종들에게도 줄 텐데 이 남종과 여종들도 똑같이 예언할 것이다. 나는 마지막 날의 심판자로 이 세상 위에 서게 될 것이다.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게 요엘 선지자가 한 말 아닌가? 이 예언자의 말을 기억하시오. 그리고 예수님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패배자가 아니라, 실패자가 아니라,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그를 죽음의 고통에서 일으켜 세우셨고 죽음의 세력으로부터 자유케 하셨습니다. 다윗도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다윗의 이 노래를 여러분도 기억하십시오 하고 나오는 말씀이 오늘 이 말씀입니다. 다음 말씀을 함께 보면 주님께서 나에게 생명의 길을 알려주셨으니 주님의 앞에서 나에게 기쁨을 가득 채워주실 것이다. 이게 다윗의 노래거든요. 다윗의 노래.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여러분 각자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여러분 안에 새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른 일이 아니라 여러분 각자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자기에게 새겨져야 돼요. 저는 이것을 기대합니다. 우리가 읽고 묵상하고 또 알아가는 말씀은 생명입니다. 생명. 저는 우리 로고스 공동체를 이 말씀에 기대어 소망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생명의 길인 성경을 읽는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생명의 길인 성경을 읽는 겁니다. 우리는 그 누구도 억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끌려가서도 안 돼요. 우리는 그런 공동체를 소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생명의 길을 걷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사는 모습이 다른 사람이 볼 때 멋있고 아름답고 행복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고 있는 길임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아야 돼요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그들보다 우리는 오늘 행복하게 사는 거지요. 어떤 상황에서도 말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신 이 길을 우리 당당히 걸어갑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험악하고 어쩌면 전혀 생각지 못하는 어처구니 없는 시대 속에서도 우리는 이 세상의 빛이 됩시다. 빛이. 다시 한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알아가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곧 생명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선포합시다. 여러분의 삶에도 선포하시고요. 여러분의 가정에도 선포하시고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이 말씀이 생명이라고 하는 것을 선포합시다. 그리고 지금 함께하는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갑시다. 할렐루야. 우리 모두 말씀의 길, 그리고 생명의 길, 바로 이 길에서 행복합시다. 할렐루야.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은총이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시간을 함께하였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 첫 시간을 함께한 우리 모두 위에와 또 말씀의 길, 생명의 길을 행복하게 걸어가겠다고 마음에 다짐한 우리 모두 위에, 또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